이어서 협동조합 명목자본의 부채 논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협동조합의 자기 자본으로서의 출자금과 어, 조합원 지분화된 적립금이 조합원의 가입 및 탈퇴 등에 따라서 변동함으로써 협동조합의 자기 자본 중에서 조합원 지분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어, 협동조합의 경우에 어, 자기 자본이 부채로 인식되는 경우들이 어, 생긴, 그래서 은행에 대출을 한다고 해서 이게 부채로 잡혀 있는 경우들이 조금 종종 있어 왔으면, 이게 어, 저희들이 이제 경영공시를 한다든지 회계에 대한 부분을 했을 때 상법상의 적용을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어, 이렇게 부채로 돼서 대출을 신청하면 대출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조금씩 변화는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그런 인식들을 가지고는 있다는 거죠. 특히 규제당국이 은행 및 금융기관의 자기자본 비율을 강화하면서 금융협동조합이 더 직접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는 부분이 생깁니다. 반면에 우리나라의 경우 신협사업을, 신용사업을 실행하는 신협, 농협 등 금융협동조합에 대해 금융감독위원회는 협동조합의 자기자본 비율에 출자금을 포함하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렇지만 일반 협동조합 기본법에 설립된 협동조합의 경우에 어, 대출, 아까 이야기했던 신청했던 출자금이 자기 자본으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어, 종종 어, 발생했고, 근데 이게 이제 이천십사 년 일월 협동조합 기본법이 개정되면서 탈퇴조합원에 대한 출자금 환급을 총회 의결사항으로 규정하게 되었으며, 이를 통해 출자금은 기업회계기준 해석서에 입각하여 자기 자본으로 분류되고 있다 라는 부분은 이제, 어, 아직까지 이제 법과 현실이 조금 괴리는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국제회계기준위원회 같은 경우에서는 이천삼 년에 자기자본 조달수단에 관한 뭐 아이에이에스 삼십일을 발표한 뒤 이를 협동조합에 맞게 해석한 국제재무기준 해석위원회가 국제재무기준 해석서를 발표했는데, 어, 협동조합 총회가 조합원의 명목자본을 조합원에게 상환하는 것을 승인할 권한을 부여하고 있다면 그것은 자기 자본으로 볼 수 있다고 해석, 이게 내용이 좀 확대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어, 그러니까 협동조합이 가지는 한계점들이 명, 명확하다 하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협동조합은 조합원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민주적으로 관리하는 기업이라는 사실 자체에서 조합원 공동체가 기업을 소유하고 동시에 통제할 수 있, 통제함을 알 수 있고, 어, 조합원이 기업을 떠나는 일도 느리게 발생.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어, 직장을 떠나는 거에 따라 보다는 조합원들이 떠나는 시간, 거리, 기간 이런 것들이 어, 더 길어질 수밖에 없다.
왜? 어, 안에서 하고자 하는 일들이 더 많아지기 때문이죠. 소비자 협동조합이 협, 어, 나 협동조합, 뭐 은행과 같은 것 같은 이용자 협동조합에서는 협동조합을 떠나는 일이 더 빨라 발생하지만 조합원 수가 매우 많고 조합원 일 인당 출자금 규모가 매우 작다는 사실. 그래서 어, 이게 변동이 된다 하더라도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라는 부분도 이제 작용하게 되는 거죠. 어, 여기 이제 보면 이제 사전 매도 오퍼 그리고 뭐 우선 매수 청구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전 매도 오퍼 같은 경우를 보면 조합원이 은퇴 등 점포를 매도할 경우에 협동조합에서 미리 양도 의사를 알려야 하고 협동조합과 협의를 거쳐 매도 프로젝트를, 프로젝트를 진행함으로써 협동조합에서 조합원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자격을 지닌 상인이 점포를 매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우선 매수 청구권은 만약 일정 기간 동안 점포를 인수할 조합원을 찾지 못했을 경우에 협동조합이 인수하여 잠정적으로 운영한 후에 양도받을 새로운 조합원들을 찾아서 매도하는 이런 경우들이 존재한다. 주식회사에서는 주주는 자신이 보유한 주식에 한정하여 회사의 책임이 있지만 협동조합의 손실이나 부채가 발생했을 경우에 조합원은 자신이 출자한 금액을 포함한 자기 지분 범위 내에서 혹은 그것의 일정 배수 내에서 책임을 지는 의무가 발생하게 되고, 탈퇴할 경우에 이러한 손실이나 부채에 대한 조합원 책임을 부과받은 후에 정산이 된 후에 어, 그, 그 비율을 제하고 나서 출자금을 돌려받게 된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챕터죠. 어, 자본 조달의 주요 특성과 진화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협동조합의 자본 조달의 주요 방법이 뭐가 있을지 궁금하죠. 어, 저도 이제 이걸 보면서 아, 요것도 놓치, 조금 놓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들을 들기도 했었는데요. 주식회사에서 주식과 회사채를 통한 자본의 조달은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조달을 하게 되죠. 뭐 내가, 그러니까 저도 삼성의 주식을 가지고 있지만 삼성이 내가 주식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반면에 협동조합에서는 출자금과 조합채 그리고 조합이라고 하는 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조합을, 그러니까 어, 조합은 누군지 다 알고 있는 거죠. 뭐 최근에 협동조합에서는 협동조합 사업을 이용하지 않거나 노동에 참여하지 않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투자조합원 혹은 우선 출자자를 모집하여 자본을 조달할 수 있는 제도들을 도입하고 뭐 이런 국가들인데, 우리나라도 이게 도입이 되었 있어요. 뭐 저희 정관에도 우선 출자자를 둘 수 있다라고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아직까지 그 내용을 잘 몰라서 어, 진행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협동조합에서는 내부 유보금을 통하여 투자 자본을 조달하기도 하고, 협동조합 네트워크가 발달한 국가나 지역에서는 네트워크에 가입한 협동조합들이 출자한 기금을 통하여 자금을 대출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 그림 사 다시 이를 보면 협동조합 자본조달의 다양한 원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럼 이후에 조금씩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내부 조달에 보면 자기 자본 그리고 부채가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어, 자기 자본에는 출자금이 대표적인 게 되겠죠. 그리고 어, 조합은 지분화된 적립금 그리고 비분할 적립금이 자기 자본이 되는 거고, 부채는 어, 확정기간형 채권을 발행한다든지, 그리고 협동조합 상호지원기금에서 대출을 받는다든지, 요게 어, 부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출자금 같은 경우에는 의무출자, 그리고 임의출자, 그리고 의무자본유보, 회전출자제도, 협동조합 상호지원기금이 어, 여기에 포함된다. 반대로, 반대는 아니죠. 외부 조달 내용을 보면 자기 자본은 우선주, 투자조합원 제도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선주의 개념들이 도입이 되어 있습니다. 부채는 대출, 채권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크게는 자회사, 합작 투자 이런 개념인데요. 지금 저희가 고민하는, 지푸라기 협동조합이 고민하는 자회사의 개념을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까 출자자 전환, 아까 정액을 하면서 어, 해외여행, 외국, 외국인의 국내 여행이든 해외여행이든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조금 해보고 싶어서 이제 그걸 하는 과정에 어, 기존의 여행사 부분을 지금 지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것을 어, 그러니까 그 새롭게 신고하는 과정에서 일단 어쨌든 문을 닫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닫은 상태에서는 어, 자회사 개념으로 조금 새로운 형태를 진행해보면 어떨까라는 걸 고민을 가지고 있고 논의, 내부적으로 논의를 어, 좀 열띠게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본 조달의 방법은 협동조합 내부, 외부, 자기 자본, 부채에 크게 나누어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협동조합 내부와 외부를 구분하는 부분, 의사결정권을 할 수 있느냐 마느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결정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이어서 이제 두 번째 협동조합 내부로부터의 자본조달, 아까 설명했던 것도 하나씩 하나씩 가져가 볼 겁니다. 어, 자기 자본의 조달 방법, 아까 뭐 있죠? 출자금, 조합원이 지분화된 적립금, 그 비분할 적립금, 크게 세 가지가 있고, 출자금은 해도 의무출자, 임의출자, 뭐 자본유보, 회전출자, 어, 상호지원기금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들을 한번 살펴보면 대부분의 협동조합에서 채택하고 있는 의무출자 제도 하에서 조합원들이 협동조합에 가입하기 위해서 최소 자수의 뭐 이상의 출자금을 납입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요번에 이제 저희들이 그 아동복지시설을 운영하는 법인에 어, 조합원이 아닌 이사도 결합했고요. 그 이사가 이사장이 되는, 그러니까 저희 조합에 십 원도 출자하지 않은 어, 이사가 생겼고 이사장이, 그러니까 어, 그런 제도, 그 정관에 보면 그런 제도를 운영하게 되어 있어요. 저희들도 최근에 그것을 발견했고, 어, 조, 그러니까 조합의 투명성, 공공성 이런 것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사외이사와 비슷한 어, 사회 출, 조합원을 이제 제도를 도입하게 됐고, 그것을 지자체와 협의 통해서 어, 뭐 그리고 보건복지부에 어, 그 내용들을 통해서 어, 허가를 받아서 진행하고 있다 라는 부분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노동자 협동조합이나 사업자, 협, 사업자 협동조합처럼 조합원 수가 적은 협동조합의 경우는 초, 최소 출자자 수가 상대적으로 많은 반면에 식료품 등 공동구매, 소비자 협동조합이나 금융협동조합처럼 조합원 수가 많은 협동조합의 경우에는 최소 출자 수가 적은 편, 이제 차 편차는 존재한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오래될수록 거기에 이제 비율이 이제 낮아질 수 있다. 어, 스페인의 몬드라곤 협동조합에서 노동자의 가장 낮은 연봉에 해당하는 금액의 팔십 퍼센트를 출자금으로 납입하도록 의무화하고 있다. 어, 그 뭐 이런 부분에서만 일만 이천 유로 정도가 이천십이 년 기준인데 지금 더 올라갔겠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노동자 협동조합인 해브리, 해피브릿지 노동자 협동조합의 경우에는 가입 출자 금액이 일천만 원 이상으로 규정하고 있다. 반면에 앞장서서 설명한 아이쿱 생협 협동, 사업협동조합의 최소 가입 출자 금액은 오만 원이고 신용협동조합의 최소 가입 출자 금액은 삼만 원. 뭐 이런 것들에서 나라에서 어 뭐 규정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어 정관에 협동조합 내부에 를 통해서 자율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을 가지고 있다. 일만 원으로 출자금을 가진 조합원도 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협동조합의 의무 출자금 수준은 일자 이상으로 최소한으로 설정하는 것이 협동조합의 자유로운 가입 원칙에 부합한다는 주장이 일부 있지만 협동조합의 의무 출자금 수준은 조합원의 책임에 해당하는 것이므로 성, 사회, 인종, 정치, 종교 차별과는 관련이 없다 할 수 있습니다. 의무 출자금 수준은 협동조합의 정관의 결정사항이고 의무 출자금 규모를 결정하는 요인에 대한 연구는 확인되지 않고 있지만 조합원 간의 협력과 조합원의 가입 및 탈퇴가 협동조합의 사업과 성과에 미치는 영향이 클수록, 그리고 조합원 관점에서 조합원의 일과 삼의 협동조합에 대한 의존도가 클수록 의무 출자자 수준은 높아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라는 뭐 추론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고, 이어서 두 번째 임의출자금입니다. 조합원의 자발적 의지에 따라서 조합원의 자, 자본 조성에 기여하고자 어, 출, 뭐 만들어진 출, 출자금을 말하는데요. 협동조합에 가입할 시에 최소 출자금 혹은 의무 출자금 이상으로 출자하는 경우에 의무 출자금 초과분은 임의 출자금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이게 뭐 요까지는 그러니까 뭐 요까지 이거 이거는 얼마 이게 분할되어 있는 게 아니라 출자금 속에 그 내용들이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출자금을 조성하는 방법은 의무 자본 유보라고 있는 거죠. 조합원이 구입하는 소비자 협동조합의 제품이나 소비자의 금액 혹은 공동판매 협동조합에 판매하는 조합원의 제품, 판매 대금에 추가적인 부과금을 부과하여 해당 조합원의 출자금 계정에 이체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생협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고, 조합 매장의 물품을 구입할 시에 물품 구입 대금의 일정 비율에 해당하는 금액을 출자금으로 부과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 일종의 의무 자본 유보라고 할 수 있고, 의무 자본 유보는 협동조합의 사업이 조합원의 편익을 증진하기 위한 사업이라는 점을 확인시켜주는 자본 조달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협동조합과 조합원 간의 거래가 빈번한 경우에 효과적인 자본 조달 방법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의무 자본 유보 제도는 협동조합 사업을 많이 이용하는 조합원이 자동적으로 많이 출자하도록 하고는 기제로 작동되어 있고, 조합원의 협동조합 사업 이용액과 출자금 규모 간의 균형 혹은 비례관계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이 하면 나중에 또 배당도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네 번째 방법은 배당의 유보에 있음 하고 회전 출자 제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조합원에게 출자금에 대한 이자 및 이용실적 배당을 현금으로 지급하지 않고 출자금 형태로 조합원에게 배당, 배분하는, 그러니까 출자금을 점점 올리는 부분이죠. 이 경우에 배당된 이익은 의무적으로 다시 조합원 각자의 이름으로 협동조합에 재출자되고, 어, 그리고 설정된 기간 동안 또는 조합원의 탈퇴 시까지 협동조합 내에 남아있게 만드는, 어, 그러니까 뭐 나누어서 배당으로 나누어 줄 수도 있지만 이것을 어, 출자금으로 정액시켜서 배당의 효과를 가지는 부분을 있는 거죠. 배당의 유보와 해금 출자금 제도는 부분적으로 조합원의 소유 유인을 높여 협동조합의 사업 이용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누적되면 상환의 부담과 자기 자본의 감소에 직면하게 되는 약점 또한 가지고 있다. 마지막으로 언급할 필요가 있는 협동조합의 자기 자본 조성 방법 중 하나는 리더 및 조합원들이 특, 특히 협동조합 설립 초기에 땀으로 자산을 일구어 나는 부분입니다.
소위 땀으로 일군 자산은 주택협동조합과 노동자협동조합 등을 비롯하여 적지 않은 협동조합에서 조합원들이 보상을 받지 않고 자원봉사나 재능기부 또는 뭐 소위 열정페이라고 할 수 있는 협동조합의 순자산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고리채가 막연한 천구백육십 년대에 등장한 신협, 그리고 화학농품의 재배적, 지배적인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등장한 한살림 생협과 아이쿱 생협 등 초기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협동조합 리더와 열정적인 직원들의 흘린 땀과 노력이 협동조합의 순자산. 이거는 뭐 어떤 경험으로도 뭐 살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부채 자본의 조달 방법을 살펴보면 협동조합 내부를 통한 자본 조달 중에서 부채 자본의 조달 방법은 조합원으로부터 차입과 협동조합 섹터 내에 조성된 연대기금으로부터의 차입으로 나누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조합원으로부터의 차입은 협동조합을 주로 일 에서 삼 년 등 확정기간을 통해 정해진 이자율로 조합원들로부터 돈을 빌리는 방식입니다. 조합원 입장에서는 자신이 이용하는 협동조합의 운영자본 혹은 투자자본을 위해 발행하는 확정기간형 채권을 구입하는 부분이고요. 조합원이 출자를 하게 되면 탈퇴 시까지 상환받기 어렵기 때문에 어, 자금의 유동성 측면에서 제약이 있는 조합원은 추가 출자를 하기 어렵지만 확정기간형 채권의 구입을 통해 협동조합의 부채 자본을 제공해 줄 수는 있습니다. 어, 그 조합원들은 자신이 빌려준 돈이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다 잘 그러니까 투자 설명을 하게 되는 거죠. 그 투자 방향에 대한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으며 투자 프로젝트의 결과나 어, 그 제품 서비스의 향상들을 재평가할 수 있는 뭐, 위치에서 우선 사용에 대한 권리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국내에서는 아이쿱 생협 사업연합이 어, 그러니까 유기농 식품 클러스터 조성 목적의 투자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조합원으로부터 이천십오 년 말 기준으로 삼백삼십오, 엄청나죠. 조합원 수가 엄청나게 많으니까 가능한 일이겠죠. 채권형 형식으로 뭐 조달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아이쿱 생협 뭐 사업연합회는 이천 년 물류창고 화재로 인한 건물 복구자금 이억 육천만 원을 조합원들로부터 차입을 하게 됐고, 이게 성공함으로써 차입에 대한 원리금 상환에 성공하고, 그리고 물류시설 및 유기농 뭐 식품 클러스터의 신축 사업을 추진할 때마다 조합원들의 차입 성공하니까 한 번 성공 경험이 계속해서 이것들을 어, 만들어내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적지 않은 나라의 뭐 협동조합 섹터에서는 협동조합 상호지원기금, 협동조합 연대기금, 협동조합 개발기금 등의 이름으로 내부 금융시장을 운영해오고 있고, 협동조합 내부 금융기관은 크게 뭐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첫째는 동종 또는 동일한 부분 협동조합이 설립한 상호지원기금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일부 나라에서 협동조합 연합회가 기존 협동조합의 긴급자금 수요를 대응뿐만 아니라 새로운 협동조합의 설립을 위한 개발자금 지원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우리나라에도 그러니까 상호 부금 뭐 이런 거에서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는 내부적으로 하는 것들을 어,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 뭐 지푸라기나 그러니까 신어마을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그 조항을 아예 삭제해버려서 할 수 없지만, 어, 그러니까 뭐 그런 형태의 어, 뭐 것들을 해보고 싶다면 그 조항을 유지해서 시작해보면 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협동조합 섹터 내에서 새로운 뭐 사회적 수요에 대응하여 출현한 신규 협동조합에 대한 연대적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다. 최근에 이제 이런 부분에 이제 그 뭐라고 하죠? 기금들을 조성해서 신규 사회적 협동조합이 어 그러니까 들어왔을 때 어 투자 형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조합으로 결합할 수도 있는 거고, 다양한 형태로 그것을 하는 부분들이 생기고 있다. 협동조합 개발금융 컨소시엄은 이천십사 년 말 기준으로 천팔십오 개의 협동조합이 가입해 있고, 조합의 여유자금과 유동자금을 뭘 통해서 지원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어서 협동조합 외부로부터의 자본조달 방법입니다. 어, 자기 자본조달 방법을 먼저 살펴보면, 협동조합의 사업 이용자 혹은 노동 참여자에 의해 협동조합의 통제의 원칙이 협동조합의 정체성의 핵심 중의 하나이기 때문에 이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협동조합은 오랫동안 자기 자본 조달을 조합원에게 한정해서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세계화, 금융화, 자본화, 기술혁신이 진행된 천구백팔십 년대 말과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협동조합 섹터에서는 실물 자본에 대한 뭐 투자 확대를 통해서 자기 자본 조달 범위를 확대할 필요성이 직면하게 되었고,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에서 협동조합의 명목 자본을 외부 투자에게 개방하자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논쟁이 일었고, 여기에 조금씩 어, 그 역할들을 어, 하고 있다. 예를 들면 몬드라곤 협동조합에서 조합원이 은퇴하거나 이직할 때 출자금을 포함한 지분을 유지할 수 있는 비노동자 조합원이 증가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걸 굳이 찾아가서 어, 할 필요를 못 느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지속적으로 투자가 되도록 그냥 놔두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탈리아의 건설 분야 노동자 협동조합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천구백칠 년에 설립되어 오랜 역사를 자랑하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매출이 십일억 칠천칠백만 유로에 달하는 씨엠씨는 사백일 명의 조합원을 보유하고 있는데 오백육십오 명의 은퇴 조합원들이 투자 조합, 조합원으로 천육백만 유로의 출자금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 어, 어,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부채 자본 조달 방법입니다. 협동조합이 조합원 및 협동조합 섹터 내에서 상호 지원기금 등으로부터 자금을 조달하고 은퇴조합원 및 협동조합의 주요 이해관계자로부터 출자를 받고 우선 자금이나 투자 자금이 부족할 경우에 은행 그리고 금융기관으로부터 차입을 하거나 채권을 발행하여 자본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은행 및 등 뭐 금융기관으로부터의 단기 차입은 주로 운전자금의 일시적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협동조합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대규모 협동조합의 경우는 역사가 오래되면서 비분할 적립금의 규모가 어, 많아지면서 부동산 등 유행자산의 가치가 상승하고 자기 자본의 명목 가치가 넘어설 경우에 자산 재평가를 통해 자본 적립금을 축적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이 유리하죠. 하지만 신규 협동조합의 경우에는 출자금 규모가 작고 앞에서 설명한 같이 협동조합 설립 초기에는 출자금의 부채 논쟁 이런 것들이 어, 자연스럽게 어, 생기는 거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어, 진입장벽이 생겨버리는 문제들이 존재한다 라는 부분들 어, 알고 갔으면 좋겠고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정부의 공공기관인 뭐 신용보증기금이나 기술신용보증기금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협동조합의 금융기관 대출에 대한 보증제도를 도입하고 있다. 최근 몇 년 뭐 이렇게 잘 안 됐던 부분인데 이제 내년부터 새롭게 또 어, 시작되겠죠. 협동조합이 시설 투자 등으로 인하여 금융기관으로부터 중장기 대출을 받고자 하는 경우가 적지 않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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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천십사 년도 말의 내용인데 협동조합들의 금융기관으로부터의 장기 차입은 전체, 전체 자기 자본과 부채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지금은 좀 더 늘어났지 않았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설립 초기 및 성장기 협동조합이 금융기관으로부터의 중장기 대출을 얻는 것은 적지 않은 도전 과제가 되는 거죠. 이는 협동조합의 성장 가능성 및 상환 가능성에 대한 협동조합 임직원 및 조합원과 금융기관 간의 전형적인 정보 비대칭성 때문이라고 할 수 있고, 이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협동조합의 리더 및 조합원의 결의 수준, 프로젝트의 사회적, 경제적 가치, 그리고 협동조합의 네트워크 결합 수준 등이 암묵적 정보를 획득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여기에 이제 대표적인 게 에스브이아이라는 부분들이 여기에 포함되는 거죠. 어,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을 통해서 어, 대출도 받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다음으로 비조합원을 대상으로 채권을 발행함으로써 어, 자본을 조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채권을 성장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발행된 채권은 공식적 혹은 비공식적으로 거래될 수 있고 채권의 발행은 대부분 대규모 협동조합에서 이루어집니다. 협동조합의 자본의 투자 수준을 낮추고자 할 경우에 시장 이자율을 적용하여 채권을 회수할 수도 있습니다.
유럽 및 북미의 협동조합 관련법에는 협동조합의 채권을 발행할 수 있는 규정을 두고 있고, 국내에서 농협법에 농협중앙회가 채권을 발행할 수 있는 규정이 있지만 협동조합 기본법에서는 협동조합이 채권을 발행할 수 없는 뭐 규정. 왜냐하면 안정성에 대한 부분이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이게 숙제다. 마지막으로 뭐 협동조합이 협동조합에 대한 조합원들의 출자 및 통제권을 형식적으로 유지한 채로 협동조합의 사업 추진을 위하여 외부 자본을 조달하는 방법 중 하나가 자회사, 합작회사를 설립하는 거다. 어, 저는 여기에 조금 최근에 조금 많이 꽂혀 있습니다. 협동조합이 자회사에 출자를 하지만 백 퍼센트 미만의 지분을 보유하고 필요한 자본을 이해관계자 및 외부에서 조달할 수 있다. 뭐 스페인의 몬드라곤 협동조합의 복합체 부분에서는 뭐 이천십사 년도에 백이십이 개의 자회사나 합작회사를 두고 있다. 최근에 유럽 및 북미에서 신협 및 금융협동조합과 농업협동조합의 자회사 중에서 주식회사로 상장된, 여기 저희도 자회사인데 주식회사에 대한 부분을 고민을 어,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